아리야, 아이스 초코 먹자. 아리.
아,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여러분 들리세요? 네. 인사드리겠습니다.
원래 노래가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
So Hot 타히티입니다.
타히티 일단 먼저 모셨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아, 원래는 <laughs> 첫 곡 듣고 이렇게 인터뷰는 아 인터뷰는 좀 이따가 이제 방송용으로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이제 방송이 아니에요. 그래서 핸드폰 어떤 거 쓰세요?
알겠습니다. 네?
삼성 갤럭시 노트?
쓰리.
아, 그 노트 쓰리 쓰시고 어떤 핸드폰?
네.
아이폰 파이브 에스 골드.
그렇습니다. 지금은 이제 방송이 아니니까 <laughs> 편한 느낌으로. 네? 아, 어떤 거 쓰시는데 우리 아리 씨는?
갤럭시 에스 파이브요.
어, 아이폰 없으세요? 나는 아이폰 쓴다. 박수 함성! 뭐니 뭐니 해도 대한민국 삼성 갤럭시가 짱이지! 엘지 옵티머스 G 쓰시는 분 없어요? 아, 옵지, 옵지, 옵지 있어요. 옵지 있고. 아, 좋습니다. 음악, 음악 준비됐나요? 네, 아직까지는 안 된 것 같은데 어, 일단 어디 갔다 오셨어요, 우리 타히티?
저희 뭐 샵이요.
네?
네.
샵이요?
네.
샵 같은 데 가면 저도 사실 평소에 궁금한 게 과연 연예인들이 샵을 가서 얼마나 <laughs> 메이크업을 하는지 그 시간이 보통 어떻게 돼요?
근데 그냥 두 시간인데랑.
거의 다섯 명이기 때문에 이제 헤어도 해야 되고 메이크업도 해야 되니까 어, 기본적으로 한 세 시간 정도 잡고 해요.
네. 음. 아, 세 시간 정도.
네.
여러분, 세 시간 정도 화장을 한 선생님들의 작품입니다! 아, 한번 이런 거, 아니, 왜 제리 씨는 이런 거 한번 안 해주세요. 예, 이런 거 한번 해주시고. 자, 그러면 사실, 아, 아, 갔나요? 아, 개인기 센 거 하나 보려고 그랬는데 아쉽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타히티의 첫 번째 곡 듣도록.